매카야, 나 108번뇌도 완전 마스터했어. 이제 단어도 많이 알고 사진기도 많이 알아. 연습도 많이 했어. 근데 계속 나는 먹어, 나 행복해 이렇게 짧게 말하는 게 아니라 나는 먹어서 행복해 같은 좀 더 긴 말을 하고 싶어. 그래? 응, 근데 행복한 건 멈춘 사진기로 찍고 먹는 건 동영상 사진기로 찍잖아. 그 둘을 어떻게 한 번에 말하지? 그건 툭 행동을 사용하면 돼. 툭 행동? 그게 뭐야? 영화나 예능을 촬영할 때 중간중간 슬레이트로 툭 치는 거 알아? 응, 알아. 본 적 있어. 어떨 땐 손바닥으로 치던데? 맞아. 그렇게 툭 치면서 각 촬영 장면의 시작을 알리는 거야. 응? 그럼 나는 먹어서 행복해 에서 슬레이트를 언제 쳐야 하는데? You, 너는 지금 행복하지? 응. 네가 행복한 이유를 말해주고 싶을 때 슬레이트를 툭 하고 쳐. 한번 해볼게. I am happy. 툭. 이렇게? 맞아. 툭 친 다음에 행동을 말해봐. 네가 행복한 이유가 먹어서라고 했던가? 맞아. 그럼 I am happy 하고 슬레이트로 툭 치고 먹어서 행복해진 거니까 eat. 나 행복해. 먹어서. 맞았어. 근데 여기 이 툭은 시간이 점점 바뀌어 to라고 말하게 되었어. I am happy to eat. 툭 칠 때의 소리와 비슷하지? 오, 그렇구나. 이유를 설명할 때는 항상 to를 쓰면 되는 거지? 어, 맞아. 간단하지? 아, 이제 알았다. 108번뇌를 왜 그렇게 자세히 가르쳐줬는지. 행복한 이유를 108개나 말할 수 있게 하려고 그랬던 거구나. 자세히 말하면 사진 찍는 행동 1번 am, are, is, 2번 do, does가 빠지니까 106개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된 거지. 그럼 나머지 108번뇌도 한번 해봐야겠다. 아, 근데 이거 혹시 묻는 말도 되나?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찍어봐. Is 그 남자 he 화내 angry 그 이유가 to 종쳐서야 ring. Is he angry to ring? 그 남자 화내? 종쳐서? 오, 말이 길어지니까 뭔가 있어 보이는 것 같아. You 멈춘 사진을 찍은 다음에만 툭 하고 행동하는 건 아니야. 다른 게 또 있어? 행동한 다음에 이유를 말할 때도 툭 치고 행동을 말해도 돼. 이미 외운 108번뇌 많이 많이 써먹어봐.
I go to eat. 나 가, 먹으려고. I go to lie. 나 가, 누우려고. 약간 어색하더라도 이유를 말하기 위해 툭 치면서 108번뇌로 말해봐. 딱 세 가지만 빼고. 첫 번째, 12번 시작하다 begin은 스무고개 편에서, 두 번째, 41번 선택하다 choose는 축구장 편에서, 세 번째, 85번 유지하다 keep은 partying 편에서 알려줄게. 108번뇌 중에 이 세 가지는 일단 빼두고 연습해봐. 이젠 하다하다 슬레이트까지 나오는구나. 그건 툭행동이 아니야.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이다. to부정사의 종류에는 부사적용법, 명사적용법, 형용사적용법이 있다. 너희가 지금 찍어댄 것은 부사적용법이야.
문법파님! 툭행동은 어때요? 이것도 쉽죠? 그쵸? 쉬운 거죠?
슬레이트로 하니 간단하긴 하지만 그래도 영어는 문법으로 공부해야 돼. 문법으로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자세하게 공부해야 한다고.
또 잘하시네. 문법 생각하느라 말도 잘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쉽게 배워서 빨리 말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야. 나도 문법으로 공부했으니 너희들도 문법으로 공부해야 돼. 문법을 사진으로 바꾸려 하지 말고 너희를 문법에 뜯어 맞춰라. 나도 그랬으니까.
구독을 눌러서 사진파에 가입을 해. 좋아요를 눌러서 사진파를 널리 퍼뜨리자.